안녕하십니까, 보험저격수 구자윤입니다. 오늘 골프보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시즌이 시작되다 보니까 골프보험 문의 혹은 골프장에서 사고 처리 관련된 문의를 많이 해주고 계셔서 어, 그 내용을 가지고 영상을 찍었는데요. 여러분들은 골프보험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저는 너무 궁금해요. 보통 골프를 좀 잘 치시는 분들이 자만을 많이 하, 해서 그런지 아니면 골프보험에 대한 인지가 없으셔서 그런지 가입을 오히려 잘 안 하세요. 오히려 신인 플레이어들, 새로 이제 입문하시는 분들이 골프보험을 많이 가입을 하시는데, 골프보험이 주로 해주는 역할이 골프 용품 손해, 뭐 파손이라든지 도난 이런 것도 있고, 어, 타인에 대한 배상, 내가 뭐 골프채를 휘둘러서 다른 사람을 다치게 한다든지 내가 친 공에 다른 사람이 맞는다든지 이런 타인에 대한 배상도 있고, 나 자신이 골프 플레이 중에 다쳤을 경우도 있고, 또 그에 따른 어떤 사건 사고들로 변호사를 선임해야 된다든지 이런 부분이 있을 때 골프보험이 그 역할을 해주는데, 골프를 잘 치시는 분들이 자만하는 것 중에 하나가, 아, 나는 뭐 뒷땅 쳐서 채가 부러질 일은 없을 것 같아, 혹은 내 채가 뭐 내가 맨날 관리하고 있는데 뭐 도난당하지 않을 것 같아, 아, 뭐 여기까지는 오케이, 어, 홀인원 뭐 하는 사람도 있고 안 하는 사람도 있으니까 홀인원 축하금, 알바트로스 축하금, 뭐 내가 그거 받을 일 있겠어? 뭐 이렇게 생각하는 것까지 뭐 거기도 오케이. 그런데 타인에 대한 배상은 심각하게 고려를 하셔야 돼요. 다른 사람을 다치게 했을 때 그거에 대한 피해 금액은 상당히 클 뿐더러 어, 어떻게 면책을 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에요. 다른 사람을 다치게 했다라는 건. 그런 경우 문제가 발생됐을 때 골프보험이 그런 법적인 문제, 피해에 대한 보상에 대한 문제 모두 다 골프보험에서 해드립니다. 그러니까 피해자가 나하고 직접적인 연락을 이제 하지 않아야 돼요. 내가 보험회사에 보험 접수를 해줬으니까 보험회사랑 그 사람의 문제예요. 여기까지는 뭐 간단하니까 이해를 하셨죠? 자, 그러면 마지막, 골프장에서 필드에서 골프를 치다가 내가 다쳤을 때, 타인에 의해서 내가 다친 거면 내가 피해자가 되잖아요. 그런 경우는 그 사람이 보험 접수를 해주면 돼요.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보험, 그 보험을 접수를 해주면 되는데, 문제는 이 사람이 보험 가입되어 있는 게 없어. 여러분들이 골프 보험을 가입을 안 한 것처럼 이 사람도 골프 보험을 가입을 하지 않아서 나를 보상을 해줄 보험이 없다라고 하면 여기서부터 문제가 돼요.
그때부터 민사소송을 통해서 나의 피해 금액에 대한 거를 이 사람한테 청구를 해서 받아야 되는데, 골프보험에서는 이런 민사소송이 발생됐을 때 변호사를 선임할 수 있는 변호사 비용을 보험에서 제공을 해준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골프보험을 가입을 하라고 추천을 드리는 거예요. 자동차처럼 의무보험 제도가 있어서 이래나 저래나 사고가 나면 보험 처리를 하거나 받거나 아니면 내 보험으로 내가 처리를 받을 수 있거나 이런 제도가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골프라는 운동은 서로 자신에 대한 보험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그건 무조건 소송이에요. 그 다음부터. 근데 대부분 소송을 안 하려고 하죠. 왜냐? 지리하게 시간이 오래 걸리고 법에 대해서도 잘 모르겠고 변호사 선임하는 거는 비싸고 이러니까 하시는 분들도 있고 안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내가 피해를 봤는데 피해에 대한 보상은 받아야죠. 남아있는, 뭐 만약에 내가 사망사고까지 이르게 됐다라고 하면 남아있는 가족들은 그거에 대한 피해 보상을 받아야 되는데, 이 사람은 뭐 그거에 대해서 처리를 안 하려고 한다 그러면 소송을 통해서 이 사람 재산을 빼앗아 오든지 압류를 하든지 해야 되는데, 그거에 대한 준비를 여러분들이 너무 안 하고 계셔서 요즘 골프 사고에 대한 문의와 골프 보험의 문의 많이 들어오고 있어서 다시 한번 경각심을 드리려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최근 판례를 보면 예전에는 골프장에서 사고가 나면 분명히 그 시설을 소유, 사용, 관리하고 있는 어, 시설 소유 관리자가 그 사고에 대한 책임을 져야 돼요. 그런데 최근 판례에서 어떤 사고가 있었냐면, 카트길을 쭉 따라서 카트를 세웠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플레이어가 내려서 공 있는 페어웨이까지 가는 중에 미끄러져서 넘어지면서 발목 골절이 됐어요. 자, 이 사고 누가 보상을 해야 될까요? 결론적으로 판결은 골프장에 과실이 없다. 그리고 경기보조원 캐디에게도 과실이 없다. 통상적으로 성인이 주의를 해서 내려갈 수 있을 정도의 내리막 길이었고 그렇게 급경사도 아니었다. 근데 여기에서 넘어진 것까지 골프장의 과실로 볼 수는 없다. 이렇게 판례, 판결이 났어요. 판결이 났다는 건 무슨 얘기? 이 사람이 보상을 해달라고 소송 갔단 얘기예요. 소송 가면서 변호사 비용을 썼겠죠. 이래나 저래나. 그렇게 됐다 하면 골프 보험이 가입되어 있으면 내 몸 다치는 거 일단 보상받고 내 보험에서 소송 가면 변호사 비용도 골프 보험에서 대주고 소송에서 승소를 하든 패소를 하든 상관없어요. 소송 가면 변호사 비용을 제공을 해줘요. 이런 사고가 아니고 내가 혹여 다른 사람을 다치게 했다고 해도 골프 보험에서 그런 모든 것들을 다 해결을 해줘요.
자, 요거는 이제 골프 보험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꼭 가입을 해 주셨으면 하는 내용이고요. 어, 이 최근 판례와 같이 어, 저희 구독자님이 문의를 해 주셨었던 골프장 사고 중에 하나는, 제가 지금 사진을 올려서 보여드리겠지만, 아, 저 동그라미 표시가 되어 있는 곳에서 우리 구독자님은 사고가 났다고 하는 거고, 골프장 측에서는 펜스가 쳐져 있는 곳 너머에 있는 저 사람 서 있는 곳에서 사고가 났다. 골프장 측 주장은 저렇게 해저드 지역 펜스를 넘어서 가지고 공을 가지러 갔다가 사고가 났으니 우리 책임이 없다, 이렇게 해서 보상 처리를 안 해주는 거고, 우리 구독자님은 저렇게 동그라미 쳐져 있는 곳에서 사고가 났다, 벙커 바로 옆이었다, 거기에서 발이 웅덩이 같은 곳에 발을 디뎠는데 푹 빠지면서 다리가 부러져서 사고가 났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대치가 돼 있는 상황이에요. 여러분들이 골프장이나 아니면 어떤 사고를 당했을 때 가장 주의해야 될 점은, 우리 구독자님도 이 부분, 이 부분을 가장 후회하고 계신데 어떤 거냐면, 영상, 사진, 증인, 녹취 이런 증거가 될 만한 자료들을 하나도 그때 당시에 준비하지 않았다라는 게 가장 큰 후회예요. 같이 플레이를 하셨었던 동반자분들은 어 우리도 이렇게 벙커 있는데 그 옆에서 구해서 나왔다, 이쪽에 이렇게 펜스가 쳐져 있는 곳에서 사람을 끄집어내서 왔다라고 하면 우리가 왜 그걸 모르겠냐 라고 하는데, 이 골프장 측과 캐디는 어 우리는 이 해저드 지역 펜스 너머에서 사고가 났다고 생각을 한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으면서 주장이 엇갈려요. 그런데 거기에다 골프장 측에서 아 그럼 현장을 가보자, 현장 검증을 해보자, 아 들어올 수 없다, 당신네들 여기 들어오면 영업방해다, 갑자기 이런 말도 안 되는 자세를 취하고 있어요. 그리고 캐디를 그럼 만나보겠다, 그러니까 또 캐디한테는 어, 캐디가 일이 바빠가지고 계속 라운딩을 돌고 있기 때문에 일이 바빠서 시간을 낼 수가 없다, 이런 식으로 아주 불합리한 태도를 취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전에 골프장 측에서는 보통 통상 사실 이렇게까지 이상한 행동을 취하는 경우는 굉장히 드문데, 어느 정도까지냐면, 아니 그렇게 라운딩 때문에 우리가 이 코스를 방문할 수가 없다 그러면 비가 폭우가 쏟아져서 라운딩이 없는 날 그럼 우리가 방문을 하겠다, 아 그것도 안 된다, 절대 보여줄 수 없다, 뭐 이런 식의 말도 안 되는 행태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정도까지 하는 경우는 통상 흔치 않은데 결국에는 소송을 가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이거에 대한 결론을 내려면 판사님이 판단을 해서 얼마 배상을 해줘라 이렇게 해야 되겠죠. 이분도 골프보험이 없으셔요. 골프보험이 없으니까 당연히 변호사를 선임하는 그 비용도 나올 수 없는 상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굉장히 주의하셔야 될 것 중에 하나는, 골프라는 운동은 정말 독특한 스포츠이기 때문에 전용의 보험이 존재하는 상품이에요. 보시면 축구보험 들어보셨어요? 혹은 야구보험 들어보셨어요? 그런데 골프보험은 있어요. 왜 있겠어요? 그게 필요로 하니까 있는 건데 여러분들이 너무 간과하고 이걸 가입을 안 하시는 게 저는 너무 답답해요. 말 좀 들어주세요, 제발. 가입해야 돼요. 가입하시고 상호 당하시고 가입하시고 플레이 하세요. 한 번의 사고로 여러분들이 감당해내야 될 그 데미지가 너무 커요. 그리고 상대방이 배째라고 나오면 여러분들이 막 고구마 먹고 미숫가루 한 숟가락 생으로 떠먹은 것처럼 답답함이 이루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암 걸려요, 진짜. 그렇기 때문에 나를 방어해 줄 수 있는, 혹은 내가 상대방의 공격을 방어할 수 있는 그 준비를 해 놓으셔야 돼요. 자동차 보험처럼. 자동차를 몰려면 자동차 보험을 가입을 하는 것처럼 골프 플레이를 할 때에는 골프 보험을 가입을 해야 된다는 사실을 좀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사고 시에는 많은 증거물과 증인들을 확보해 놓으시는 게 가장 좋다고 저는 생각이 드니까 그 점도 명심하시고요. 골프 보험에 대한 문의가 있으셔야 되고, 그 문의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 연락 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설명드리고 어, 어떻게 현장에서 또 대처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요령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으니까 연락 주셔서 골프보험 상담 꼭 받으시길 바랍니다. 영상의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